All my ladies clap. Clap, clap. Clap, clap. Come on.
하루에 이십 분 따라하는 피트니스, 권도예의 리얼타임 피트니스. 자, 아놀드 프레스 동작은요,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가 굉장히 좋아했던 운동입니다. 네, 어깨 전면에 굉장히 고립되면서 어, 힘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리고 어깨도 쫙 펴지고요. 그래서 기억하시면서 해볼까요? 자, 턱 아래 덤벨. 자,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귀 옆으로 덤벨을 쭉 뻗어서 이때 어깨 힘을 주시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다운. 자, 턱 아래에서 준비. 다시 호흡을 뱉으면서 귀 옆으로 쭉 뻗어서 네, 이때 어깨에 이제 운동이 되는 겁니다. 좋아요. 자, 여러분 super slow count 들어갈까요? 자, 정면 무릎 살짝 접어주세요. 자, go. 자, 귀 옆으로 앞쪽으로 가지 않아요. 귀 옆으로 쭉 뻗어주세요. 그렇죠. 둘. 천천히. 자, 천천히 풀고 천천히 조여주세요. 좋습니다. 턱 아래 준비. 좋아요. 자, 어깨 앞쪽에 집중할게요. 자, 호흡을 내쉬면서 귀 옆으로. 후, 좋아요. 쭉 뻗어주세요. 기지개 같이. 천천히. 자, 두 개 더. 더. 자, one count 빠르게. 후. 자, four count 천천히. 좋아요. 하나. 후. 자, 한 번에 힘을 후. 그렇죠. 내릴 때 천천히. 후. 자, 어깨 앞쪽에 여러분 집중. 후. 후. 자, 네 개 더. 셋. 후. 자, 라스트 하나 더. 자, 빨리 갈까요? Go. 후. 후. 빠르게. 후. 잡으세요. 위에서. 후. Five, six, seven, eight, nine. 자, hold. Hold. 자, 위쪽에서 잡으세요. 오케이. 후. 와우. 자, 여러분 어깨가 스트레칭 좀 할게요. 어깨가 지금 이렇게 만져보시면 굉장히 뜨거워요. 그쵸? 어, 너무 잘하셨어요. 자, 지금 굉장히 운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어깨 가볍게 깍지 켜서 앞으로. 네, 자, 위로 한번 볼까요? 후. 자, 무게가 별로 없는데도 굉장히 지금 운동이 많이 돼요. 그만큼 굉장히 강력한 운동이고요.